우리는 환영으로 나타난 꿈 혹은 상상의 본질에 대해서 아는 바가 거의 없다. 영원히 존재하는 형상의 표면적인 성질이나 영속성은 성장하고 번식하는 자연의 것보다 더 오래가지 못하는 것으로 여긴다. 상추가 죽듯 떡갈나무도 죽는다. 그것은 그것이 가진 본질이나 개성은 죽지 않으며 씨앗으로 새롭게 태어난다. 상상 속 현상 또한 깊은 생각의 씨앗에서 우리에게 다시 돌아온다. 블레이크. <clears throat> 상상 속 현상이 실체며 물리적 현상은 그저 그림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속 형상을 믿는다면 <clears throat> 현실을 창조할 권리를 가지고 있는 상상력이 그 형상을 밖으로 구현해낼 것입니다. 실체라고 말하면 그것은 물질적인 본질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상상한 사람들은 물질적인 것들을 그림자 혹은 비실체라고 부릅니다. 상상은 영적인 감각입니다. 소망이 이뤘다고 느끼고 그 감정으로 들어가십시오. 영적인 감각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상상 속에서 느껴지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을 통해서 당시 마음속 형상에 감각적인 생생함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형상이 유무세계, 다시 말해서 그림자 세계의 모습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자신 환영에 충실했던 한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진정 상상가였으며 그가 상상 속에 들었던 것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제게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오페라를 좋아합니다. 그 사실을 아는 한 친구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키르스텐 플라그슈타트가 부른 트리스탄과이졸데 전집 음반을 구해주려고 했습니다. 친구는 수십 개의 음반 가게를 돌아다녔지만 하나같이 알씨에이 레코드사는 더 이상 그 음반을 재발매하지 않습니다. 복사본이라도 구매하시려면 내년 유월까지 기다리셔야 합니다라는 대답을 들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저는 제가 그토록 원하던 그 음반을 구해서 선생님 말씀하신 법칙을 증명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거실에 누워서 마음속으로 제가 자주 가는 음반 가게에 들어가서 얼굴과 목소리를 알고 있는 점원에게 트리스탄과이졸데 전집 음반 있나요? 라고 물었고 그가 네 있어요 라는 것을 대답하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이 실제처럼 느껴질 때까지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상상했습니다. 그날 오후 늦게 저는 마음속 장면을 실제로 실행하기 위해서 음반 가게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느낌상 음반을 구해서 가게를 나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미 지난 구월에 친구가 갔던 똑같은 가게에서 똑같은 점원에게 똑같은 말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아침 상상 속에서 봤던 점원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트리스탄과이졸데 음반 있나요? 그러자 그가 아니요, 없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 듣고 저는 이건 상상 속에서 내가 들었던 말이 아니자고 중얼거렸습니다. 가게를 들어갔는데 진열대 상단 선반 위에 놓인 트리스탄과이졸데 음반 광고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점원에게 말했습니다. 상품이 없으면 광고도 하지 않아, 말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자 점원이 아 그러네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선반에 놓인 광고판을 내리려고 하자 그 뒤에 트리스탄과이졸데 음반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자그마치 다섯 장이나. 그 장면은 제가 상상했던 대로 똑같이 진행되지 않지만 결과만큼은 제가 상상한 그대로였습니다. 선생님에게 어떻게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남성의 편지를 읽었다면 가정이 틀렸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계속 고수하면 사실로 굳어질 것이라는 앤서니 이든의 주장에 동의해야 합니다. 이 남성은 상상은 음반 가게의 감각적인 분위기와 합쳐져서 상상의 장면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고 그 장면을 그의 것으로 말하자면 그가 인지한 대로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창조활동을 지니고 있는 상상력에서 형성됩니다. 이 남성은 자신의 상상력을 의식적으로 사용해서 그가 원하던 삶을 실현했고 그로 인해서 그의 상상은 그저 삶을 비추는 삶 것이 아닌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됐습니다. 그는 상상 속 드라마가 현실이고 물리적인 행동은 그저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점원이 어, 아니 없어요라고 말했을 때 마음속으로는 이건 상상 속에서 내가 들었던 말이 아니잖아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는 상상 속에서 들었던 말을 기억해냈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그 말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망이 이뤘다고 상상한 것은 당신이 이미 찾은 것을 구하는 것이고 받는 것을 요청하는 것이고 열린 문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그는 보고 싶었던 것을 보고 듣고 싶었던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니 없어요라는 답변을 들었을 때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상상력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깨어있는 동안 꿈을 꿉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것, 보이는 것에 굴복하는 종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주의와 집중의 방향을 스스로 지지할 수 있는 주인공입니다. 상상력을 일관적으로 사용할 때 우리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켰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람들 대부분은 끊임없이 바뀌네요. 시선이 머무를 만한 가치를 가진 것을 발견하지 못해 기쁨이라고는 없는 쓸쓸한 눈처럼. 퍼시비시셸리 달에게. 다음의 이야기에서 나온 여성 역시 상상 속에서 실제로 듣고 싶었던 것을 들었고 그에 따라서 외부 사상이 구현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 우리는 더 큰 집으로 이사하기 위해서 살고 있던 집을 내놓고 이사갈 집의 계약금을 걸어놓은 상태였습니다. 집을 내놓자 몇몇 사람이 사갔지만 우리가 원한 집을 계약하기 전까지는 거래를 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중 한 중개인이 전화를 걸어서 자신의 고객이 우리 집을 보고 싶어 한다면서 집을 보여줄 수 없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고객이 우리 집의 위치를 무척 마음에 들어해서 우리가 제시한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줄 의향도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 중개인과 고객에게 우리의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둘 다 우리의 계약이 성사될 끝까지 기꺼이 기다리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중개인은 일단 계약서에 서명 먼저 해주자는 것이 어떠냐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계약서에는 아무런 구속력이 없으며 다만 우리가 이사갈 집을 계약하고 나면 그때 자신들에게 가장 먼저 기회를 주겠다는 약속뿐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 말을 믿고 계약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캘리포니아 부동산 법에는 우리가 서명한 문서가 구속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우리가 이사하고 싶었던 집에 대한 계약이 무산되었고 그 사실을 중개업자에 알리자 그는 그렇군요, 없었던 일로 하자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놓고 이 주 뒤에 그 부동산 중개인은 우리를 상대로 천오백 달러 부동산 수수료를 지급하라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재판 날짜가 정해졌고 우리는 배심원 재판을 요청했습니다. 우리 측 변호사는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지만 이 경우 법이 아주 엄격하게 적용됐기 때문에 승산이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재판날 남편이 병원에 입원하는 바람에 함께 재판에 출두할 수 없게 됐습니다. 결국 저는 증인 하나 없이 혼자 법정에서 하지만 중개인은 세 명의 변호사와 여러 명의 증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자 우리 측 변호사는 제게 이길 확률은 조금 더 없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상상력에 의존했어요. 먼저 변호사, 증인 그리고 원고편의 기로지 같은 판사말을 완전히 무시한 채 제가 듣고 싶은 말만 생각했습니다. 저는 상상 속에서 배심원단 대표가 우리 피고는 무죄라고 판단합니다라고 말한 것에만 주의를 기울이고 집중했습니다. 저는 그 말이 실제처럼 들릴 때까지 상상 속에서 듣고 또 들었습니다. 법정에 들리는 모든 말에 마음의 귀를 닫고 오직 우리는 피고가 무죄라고 판단합니다 말에만 집중했습니다. 재판은 휴정에 들어가고 재판 배심원들은 열두 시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였습니다. 그, 저는 그 시간 동안 법정에 앉아 상상 속에서 우리는 피고가 무죄라고 판단하는 말을 반복해서 듣고 또 들었습니다. 배심원들이 법정에 들어오고 판사는 배심원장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판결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심원장이 일어나서 우리는 피고가 무죄라고 판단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꿈을 판다면 당신 어떤 꿈을 사시겠습니까? 토머스 레설 베도스 꿈을 팝니다. 당신이라면 소망이 이루어진 꿈을 사지 않을까? 당신의 꿈은 가격을 매길 수가 없으며 돈을 낼 필요도 없습니다. 이야기 속 여성은 자신의 상상 속에서 배심원 대표를 단단히 고정시키고 자신이 듣고 싶은 말만 들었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배심원단의 만장일치를 얻어냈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실체인 상상을 통해서 그녀는 소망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시는 깊은 사색을 통해서 시를 창조한다는 헤벨의 말은 상상력을 이용한 사람에게도 적용됩니다. 상상력을 이용한 사람들은 내면의 시각과 청각을 이용해서 현실을 창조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현실은 순응하는 것보다 치명적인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정해진 현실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마음속 형상을 바꾸십시오. 그러면 눈에 보이는 형상도 바뀔 것입니다. 다음에 소개할 이야기 속 여성은 상상 속에서 그녀가 원하는 환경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보는 기술과 느끼는 기술을 활용했습니다. 일 년 전 저는 가정부에게 집을 맡기고 아이들을 데리고 유럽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집으로 돌아보니 가정부는 보이지 않았고 집안의 가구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아파트 관리인으로는 가정부가 제가 부탁했다고 말하면서 가구를 옮겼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 데리고 호텔로 왔습니다. 물론 경찰서에 신고도 했고 사설탐정을 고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뉴욕에 있는 이삿짐센터와 물품 보관 창고를 모조리 조사했지만 모두 헛수고였습니다. 가구와 가정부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외부의 도움이란 도움을 다 동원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지치고 말았습니다. 그때 선생님 가르침이 생각났고 이 문제의 상상력을 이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호텔방에 앉아서 눈을 감은 채 아파트에 있는 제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의자에 앉아 있었고 제 주변에 가구들이 있었습니다. 거실을 가로질러서 피아노가 보이고 그 위에는 아이들의 사진이 놓였습니다. 저는 거실 전체가 아주 생생하게 느껴질 때까지 피아노를 계속 응시했습니다. 아이들의 사진이 실제처럼 보였고 의자 덮개가 실제처럼 느꼈습니다. 다음날 은행에 갔다가 나오면서 무심코 호텔 방향이 아닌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아파트 쪽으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길 모퉁이에 도착했을 때 아차 싶어서 돌아가는 순간 어딘가 아주 익숙한 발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것은 제 가정부의 발이었습니다. 제가 그녀에게 달려가서 팔을 낚아채자 그녀가 화들짝 놀랐습니다. 저는 가구만 돌려주면 된다고 그녀를 안심시켰습니다. 우리는 택시를 타고 그녀 친구들 집으로 갔고 그곳에 제 가구들이 있었습니다. 뉴욕 경찰들과 사설탐정이 몇 주 동안 찾지 못한 것을 제 상상력이 단 하루 만에 찾아냈습니다. 이 여성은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상상력이 가진 비밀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현실에 집중한 나머지 상상력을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물리적인 힘으로 찾지 못한 것을 상상력으로 손쉽게 찾아낼 것입니다. 무언가를 잃어버렸다는 느낌을 포함해서 그 어떤 것도 상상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가구들이 모두 제자리에 있는 자신의 거실, 자신의 의자에 앉아있다는 것을 상상하면서 자신이 가구를 잃어버렸다는 느낌을 거둬들이고 상상의 활동을 바꿔서 잃어버렸던 가구를 되찾아서 제 자리로 되돌려 놓을 수가 있었습니다. 소망대로 상상할 때 소망은 꿈속에서 새로운 경험할 수가 있었으며 가장 창조적인 힘이 발휘됩니다. 다음의 이야기는 여성은 상상 속에서 자신의 소망을 펼치기 위해서 시각, 청각, 촉각, 후각 그리고 미각까지 오감을 총동원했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었습니다. 특히 서인도 제도가 제 상상력에 불을 지폈습니다. 저는 실제로 그곳에 있다고 느끼면서 한껏 행복감에 취하곤 했습니다. 꿈은 놀랍도록 돈이 들지 않았습니다. 성인이 된 후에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돈도 시간도 부족해 저는 계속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술 때문에 병원에 입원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술 예전에 선생님 강연을 들은 적이 있었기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 시간이 많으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상상을 더 열심히 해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먼저 알코아 선박회사에 편지를 보내서 무료 여행 팜플렛을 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팜플렛을 받아서 몇 시간이 꼼꼼히 살펴가면서 제가 가장 타고 싶은 배와 선실, 가보고 싶은 일곱 개의 항구를 골랐습니다. 저는 눈을 감고 상상 속에서 계단을 올라서 배에 탑승했고 거대한 여객선이 드넓은 대양을 가르면서 나아가자 물결의 일렁임을 느꼈습니다. 배가 푸른 바다 위를 가르면서 내닫자 파도가 배에 부딪혀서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고 열대의 태양이 뿜어내는 뜨거운 열기가 얼굴에 느껴졌으며 공기 중에 바다의 소금 냄새와 맛이 느껴졌습니다. 병원에 꼼짝없이 갇혀 지낸 일주일 동안 저는 마치 진짜로 배에 탑승한 것 같은 자유롭고 행복한 경험을 했습니다. 퇴원하기 하루 전날 저는 알록달록한 그 팜플렛은 어딘가에 넣어놓고 잊어버렸습니다. 두 달 후 광고에서부터 경품이 당첨됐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몇 달 전 동네 마트에서 진행된 이벤트에 응모해놓고 까맣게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벤트에 제가 일 등을 차지했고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일 등 상품이 알코아 선박회사가 제공하는 카리브해 크루즈 여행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저는 병원에 누워있던 동안 상상 속에서 머물렀던 그 객실에 묵게 되었고 놀랍게도 제가 팜플렛 선택했던 그 배를 타고 제가 가보고 싶었던 일곱 개의 도시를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두 방문하게 됐습니다. 여행은 부자의 특권이 아니다. 여행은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다. 스티븐 메리앤 스탠튼, 삶의 본질. 감정은 모든 일의 원인이다. 요즘은 운명이 감정을 결정하기 전에 감정이 사람 운명을 결정하는 시대다. 윈스턴 처칠. 우울증을 앓았죠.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어떤 일을 결과로만 여길 뿐 감정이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감정은 상상력 활동입니다. 감정이 없다면 어떤 창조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목표를 달성해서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이 반대 방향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말하자면 소망이 이뤘다는 행복한 기운을 사실로 받아들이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감정은 현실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그러한 현실을 만들어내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감정의 심리학이라는 책에서 리버 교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단지 생각 자체만으로 아무런 행동이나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없다. 하지만 생각이 느껴지고 그 결과의 긍정적인 결과물이 동반될 때, 그리고 움직임의 요소, 다시 말해서 동기를 부여한 요소들이 일깨워질 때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법이다. 다음에 소개할 이 이야기 속 여성은 자신의 소망이 이루어졌다는 감정을 매우 성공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녀는 그런 자신의 감정이 그날 밤을 지배하도록 만들어 달콤한 꿈속에 푹 빠졌습니다. 우리는 대부분 동화를 좋아합니다. 그러면서도 동화 속에 나오는 믿을 수 없는 부와 행운은 어린아이들을 즐겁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저는 상상력을 통해서 저에게 일어날 아주 놀라운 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더군다나 그때 저는 나이가 어린 편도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무한한 법을 믿지 않는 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선생님이 말씀하신 상상이 현실 창조한다고 느낌이 상상의 비밀이라는 가르침을 사용해서 한바탕 상상 나래를 펼쳤고 그 결과 원하는 모든 것을 얻었습니다. 이런 기적이 일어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직장을 잃었고 심지어 의지할 가족마저 없었습니다. 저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이 필요했습니다. 괜찮은 일자리를 찾으려면 차가 필요했는데 당시 제 차는 너무 낡아서 주저앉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집세도 밀려있었고 직장을 구하러 다니기에 적합한 변변한 옷까지 하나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같은 세상에 오십오 살이나 먹은 여자가 직장을 구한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통장 잔액은 반토막 났고 도움을 청할 친구는 하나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저는 거의 일 년 동안 선생님 강연에 참여했습니다. 저의 절박한 상황이 상상력을 시험해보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절 잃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먼저 필요한 것을 가지고 있다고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목록을 열고 나선 지쳐버렸습니다. 그러곤 걱정이 몰려와서 잠을 잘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도 강연에 참석했는데 선생님은 한 예술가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그가 특정 느낌이나 놀라워라는 말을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 듣고 저도 그렇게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필요한 것들을 일일이 생각하고 상상하는 대신에 저에게 어떤 놀라운 일이 내일도 다음 주도 아닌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느낌을 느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잠자리에 누워서 놀라워 기적적인 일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요 반복하고 해서 말하고 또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느낄 수 있는 기분을 느끼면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 상상과 느낌을 두 달 동안 매일 밤 반복했습니다. 시월 초에 어느 날 저는 몇 달을 보지 못했던 친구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 친구 뉴욕 뉴욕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 해 전 뉴욕에 살았던 적이 있었기에 그 친구와 뉴욕에 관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누고 헤어졌습니다. 그러고는 그 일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한 달 후 그 친구가 제게 찾아와서 제 이름으로 된 이천오백 달러짜리 수표를 건네는 게 아니겠어요. 그렇게 큰 돈에 제 이름이 적혀있다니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충격이 가시고 친구가 들려준 이야기는 마치 꿈만 같았습니다. 그 수표는 저와 이십오 년 이상 만난 적도 없고 소식을 주고받은 적도 없는 친구가 보낸 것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그동안 굉장히 부자가 됐습니다. 제게 수표를 전달해준 친구는 지난달 뉴욕을 여행한 중에 우연히 그 부자가 된 친구를 만나게 됐습니다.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제 이야기가 나왔고 무슨 연유인지 부자가 된 친구는 재산 일부를 저에게 나눠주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 친구는 아직도 아무런 연락이 없고 저 또한 따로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 이 년 동안 매달 친구의 변호사로부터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사기에 충분할 뿐만 아니라 자동차고 넓은 아파트처럼 여유로운 삶을 누리고도 남을 만한 돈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더 이상 입에 풀칠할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제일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 지난달 저는 한 통의 편지와 서명이 필요한 법적 증서를 받았는데 그 증서에는 제 남은 삶 동안 지금과 같은 액수를 매달 보내주겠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자신의 어리석은 행동을 끈질기게 고집한다면 그는 지혜로워질 것이다. 블레이크, 윈스턴 처칠은 우리에게 구하고자 하는 것을 이미 소유하고 있다는 가정 아래 행동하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셰익스피어 햄릿 나오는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마치 가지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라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적을 말하니까 성서에서 중풍에 걸린 남자에게 침상에 일어나서 걸어라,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라고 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미처 다 나은 것처럼 행동하라는 말입니다. 상상 속에서 실제로 회복되었을 때와 똑같이 행동한다면 그는 회복된 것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면 누군가는 어차피 일어났을 일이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주의 깊게 읽어본다면 분명 놀랄 일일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일 년 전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딸을 만나러 갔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늘 밝고 긍정적인 모습과 달리 딸아이는 무척이나 우울한 상태였습니다. 저는 아이가 왜 그리 괴로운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유는 묻지 않았고 그 아이가 말해줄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알고 보니 딸아이는 금전적으로 아주 곤란한 상황이었고 당장 삼천 달러가 필요했습니다. 저는 형편이 어려운 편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수중에 그렇게 큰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아는 한 딸아이는 제 돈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제가 돈을 빌려주겠다고 말했지만 아이는 싫다고 말했습니다. 그 대신 제 방법, 다시 말해서 상상력을 이용해 볼 테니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종종 선생님의 가르침을 아이에게 말, 이야기하곤 했는데 그런 제 말이 아이에게 큰 영향을 준 것 같았습니다. 저는 아이가 저에게 협조한다는 조건으로 아이의 부탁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는 사방에서 돈이 아이에게 굴러들어오는 장면을 정하고 그 장면을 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방에서 돈이 아이에게 쏟아져 마침내 아이가 돈을 받아 한가운데 서 있다고 느꼈습니다. 따라서 저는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기쁨을 느낀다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우리는 방법에 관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행복한 느낌만 상상했습니다. 딸아이는 마치 불이 붙은 것처럼 아주 열정적으로 상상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며칠 뒤에 일어난 일은 모두 아이가 만들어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돈 문제가 해결된 기미는 없었지만 아이는 원래 긍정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돌아왔고 저는 아이를 두고 로스앤젤레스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저는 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랬더니 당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하루 정도 쉬고 싶지만 당장 오라는 말에 어머니 집으로 갔더니 어머니가 제 딸에게 준 돈이라면서 삼천 달러를 건네줬습니다. 제가 미처 묻기도 전에 손주들 위해서 준비해 둔 것이라면서 세 장의 수표를 더 건넸고 모두 합쳐서 천오백 달러였습니다. 어머니는 하루 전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을 살아있는 동안 살아, 사랑하는 사람에게 나눠주고 그들이 돈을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 일이 어차피 일어났을 일일까? 아니요. 저는 이런 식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불과 며칠 전에도 딸은 돈 문제로 절박한 상황이 있었지만 이내 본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이는 모두 아이의 상상력이 가져온 놀라운 변화이며 받는 사람뿐만 아니라 주는 사람에게도 큰 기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주신 제가 깜빡 잊고 말하지 않는 것인데 어머니가 주신 수표는 제 것도 있습니다. 무려 삼천 달러나 되었답니다. 상상의 중심을 변화시키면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측정할 수도 없을 만큼 무궁무진합니다. 상상력에 한계는 없습니다. 인생의 드라마는 우리 물리적인 행동이 아닌 느낌과 감정으로 만들어낸 상상의 활동입니다. 감정은 모든 것을 확, 감정이 확신하는 대로 자신 있게 이끕니다. 그래서 감정이 삶의 환경을 만들어내고 삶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주도하고 있다는 걸 말할 수가 있습니다. 소망이 이루어진 것처럼 느끼는 것은 높은 파도에 같아서 우리를 감각의 지역에서 번쩍 들어 올려줍니다. 우리가 감정을 인식하고 상상의 의미를 깨닫는다면 감정이 확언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있을 것입니다.